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오늘은 테슬라 배터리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수의 분들이 사월 테슬라 Battery Day 나올 내용을 정리한 하나금융 자료에 대한 문의가 있어서 간단하게 대답드렸지만 상세하게 다룰 필요가 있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앨런 머스크가 사월에 예정된 Battery Day에서 놀라운 발표를 할 것이라고 미리 언급되었다고 합니다. 자, Battery Day라는 것은 전기차에서 배터리 관련되어 있는 신기술 내용을 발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배터리 개발 기술 관련된 로드러너 프로젝트를 현재 진행 중이죠. 그러니까 테슬라의 배터리 기술에 대해서 많은 의견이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는 그 Panasonic의 기술을 가지고 배터리를 만들었는데 향후 테슬라가 직접 배터리 기술을 리드할 것이라는 의지를 보인 것이 Battery Day고 로드러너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테슬라의 이런 활동들이 전기차 업체들에게 많은 부담을 줄 것이라는 의견인데요. 이 로드러너 프로젝트의 핵심적인 것은 더 싼 배터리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재 기준이 킬로와트당 백 달러를 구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킬로와트당 백 달러 선에서 원가를 맞추는 것이 내연기관과 비교했을 때 배터리 원가의 기준적인 금액입니다. 백 달러의 배터리를 사용하면 보조금 없이도 가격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로드러너 프로젝트의 그 핵심적인 부분이 그 하이바 시스템과 Maxwell 회사를 인수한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배터리 기술의 원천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두 기업의 기술을 이용해서 백 달러의 배터리를 대량으로 생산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다른 업체를 인수했다고 하는데요. 이 업체는 실리콘 소재 기술을 가진 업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배터리 대해서 추가의 언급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먼저 하이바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첨단 자동화 액체 주입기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자, 이 기술은 그 배터리에서는 자, 전해액을 주입하기 위한 펌프나 전해액을 주행하는 노즐 같은 데 사용될 수 있는 설비입니다. 좀 더 알아보면 온타리오에 본사를 두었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자, 소형셀 배터리 정밀 제조 분야의 리더이다. 북미, 유럽, 한국, 일본, 말레이시아, 중국의 제조시설이 있다고 합니다. 자, 중국 시장에서 하이바 산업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많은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중국 배터리 산업 발전에 따라서 배터리 제조 기술을 확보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기사를 보면 맥스웰도 중국에 많은 사업을 가지고 있고 하이바 시스템과 Maxwell 관계가 미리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에 순차적으로 인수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들의 대부분이 중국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Maxwell의 건식 전극 기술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제가 보기에는 건식 전극 기술이기 때문에 액체가 없는 방식이죠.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의 한 방식으로 보이는데요. Maxwell이라는 기업은 supercapacitor, ultra capacitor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이 capacitor를 이용해서 다양한 그 모듈을 만들죠. 그 자동차에 들어가는 사십팔 볼트 시스템이랑 모듈들도 만들고 있습니다. 자, Maxwell의 건식 기술을 사용하면 배터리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언급되는 것이 킬로그램당 삼백 와트 이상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건데요. 자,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자, 씨에이티엘 로드맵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테슬라 외에 다른 기업들에서 사용되는 이게 각형 기준으로 백이십 암페어 정도 되고, 에너지 밀도가 보면 백팔십 와트 정도 되죠. 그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이 좀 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행거리가 좀 더 길어지고, 이제 이 기술은 Panasonic의 기술이죠. 그런데 여기 보면 Maxwell에서 삼백 이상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으면 이거는 상당한 기술입니다. 아직 양산이 아니고 개발이 완료되어 있는 것이 보시면 이백사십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구현되기 위해서 향상된 양극재, 음극재가 적용이 되어야 되는 거죠. 자, 여기 이백오십이 되려고 하면 그 니켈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엔씨엠 팔일일 이 적용이 돼야 되죠. 이 수준을 뛰어넘으려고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 삼백 정도 가려고 하면 실리콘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리콘이 들어가고 하면 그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이 배터리 안전, 수명 이런 것이 문제가 되어 있고, 이게 해결이 아직 완전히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핀 기술이라든지 전고체 기술이 하이브리드하게 적용되는 것이 현재 그 모든 배터리 업체들이 개발 중인 상황입니다. 자, 이런 부분을 이해를 하면 Maxwell의 삼백 와트 이상이 되기 위해서 실리콘 언급이 안 돼 있지만, 자, 드라이 방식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전고체 방식과 비슷하게 만들어서 삼백 와트를 구현하겠다라는 개발 로드맵입니다. 자, 이것은 개발 컨셉일 뿐이지 일단 양산이, 대량 양산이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자, 씨에이티엘 예를 들었지만 삼성 SDI나 lg화학이나 Panasonic이나 이런 부분은 다 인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정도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Maxwell에서 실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술은 supercapacitor 기술이죠. 이 부분은 과거 영상으로 설명드렸지만 전기차에서 좀 부족한 파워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치로 최근 적용이 되고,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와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적용이 되면 서로의 장단점을 보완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렸죠. 자, 이 부분도 그 Maxwell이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이 자료는 건식 기술 특허 자료인데요. 내용을 보면 원형 배터리를 이용한 것을 보면 테슬라 입장에서 원형 배터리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감안이 된 것 같고요. 자, 핵심적인 기술인 도전 물질을 다루는 그 내용이 들어있는데요. 그 바인더를 그 용해서 카본 입자에 이제 코팅을 하고 드라이한 후에 소프트하게 만든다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요.
Maxwell의 건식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배터리 제조 공정 흐름인데요. 자, 여기에서 건조 공정을 적용하면 기존의 공정에서 개선되는 부분이 코팅 부분, 이 열을 가하는 부분, compressing도 일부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나중에 drying 하는 부분도 원가 절감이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이 네 가지 공정이 좀 더 간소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 이것이 이제 극판입니다. 자, 드라이 공정으로 만들어진 electrode가 이 부분인데요. 자, 이것을 어떻게 만드느냐. 자, 먼저 이런 양극재 파우더를 만듭니다. 드라이 공정에 맞게끔 양극재를 별도의 가공을 해야 됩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첨가되는 그 카본 입자에 용액화된 바인더를 코팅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일정하게 건조를 해서 그 소프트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기에서부터 양극재 처리가 먼저 들어가죠. 이렇게 양극재를 만들어서, 자, 여기 보면 이제 필름이라고 나오는데요. 필름 재질 같은데 이렇게 그 부착을 시키는 겁니다. 드라이 코팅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자, 코팅하는 방식에서 뭐 유튜브를 이렇게 참고를 해보니까 이게 이제 jet mill이라는 건데요. 이제 공기를 이용해서 입자를 분쇄한다든지 날려주는 겁니다. 자, 그런 방식으로 코팅을 해서 코팅하고 나서 한 백이십 도 정도의 건조하는 공정을 거치는데요. 기존의 방식에서는 여기 보면 솔벤트를 넣어서 슬러리화해서 코팅하는 거와는 달리 많은 양의 액체를 날리지는 않겠죠. 그래서 건조 방식이라고 하는데, 자, 이런 방식을 이용해서 삼백 와트를 달성한다. 그리고 오백 와트까지 가능할 것이다. 그 다음 수명도 두 배를 늘릴 수 있고, 자, 중요한 게 이제 코스트 다운이죠. 열여섯 배의 제조 공간 밀도가 증가한다. 제조 프로세스가 줄어든다는 의미겠죠. 기존 습식 방식에 비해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까지의 원가 절감이 가능할 것이다. 자, 여기 보면 그 기술이 no solvent고 cobalt free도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테슬라 cobalt free하고도 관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런 방식들이 전고체하고도 연관이 있겠죠. 자, 이것은 전해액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 극판을 만들 때 그 최소한의 체를 사용해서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공정을 줄이고 코스트를 단축시키는 방법이고, 그리고 양극재 같은 걸 통해서 여기 보면 next generation material이죠. 그 이 재료를 통해서 배터리 용량을 높이는, 그 공정은 원가 절감이고 그 에너지 density를 높이는 거는 이걸로 제가 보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 특수한 양극재도 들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건식 기술은 Maxwell 고유의 기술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것은 십구 년 유월 기사인데요. 자, 프라운호퍼 연구원들은 새로운 저비용 드라이 필름 전극 생산 공정을 개발하였다. 자, 여기 특이사항에 보면 일본 삼성 알앤디 동료들과 함께 연구하여 논문에 실렸다는 겁니다. 삼성 경우는 삼성 재팬 법인이 있습니다. 그 산하 연구기관과 공동으로 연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건식 전사 코팅 기술이다. 독성 용매를 사용하지 않는다. 자, 여기 보면 활성 물질과 결합 폴리머를 혼합한다. 자, 이 부분도 이 부분하고 거의 같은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양극재 합자를 바인더와 믹싱을 해서 지금 여기 시트에 이렇게 위에 부착시키는 거죠. 자, 이런 드라이 공법은 제가 저번에 배터리 외부자에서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배터리 연구소에서 많은 배터리가 사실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 숫자는 백 개, 천 개 될 수 없을 정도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핵심적인 부분은 개발 단계가 아니고 양산을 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어쨌든 Maxwell 경우에는 테슬라의 자본을 받았기 때문에 충분한 지원으로 양산 테스트가 지금 가능한 상황이고, 이런 부분은 좀 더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성에서 앞부분에 같이 개발했다고 하지만 양산에 적용되기 위해서는 파일럿 라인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어떤 기업이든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테슬라가 맥스웰에게 제공한 것으로 보이고, 이것이 어느 정도 가시권에 맞는지에 대한 결과는 배터리 데이에서 데이터로 확인이 돼야 되겠죠. 자, 이렇게 테슬라가 맥스웰과 함께 배터리 개발을 하려고 하는 것은 결국 Panasonic이 테슬라와의 합작이 크게 실익이 없다라고 판단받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네바다 기가 팩토리 이후부터는 모든 신규 투자가 중단되어 있죠. 그리고 Panasonic은 도요타와 배터리 개발을 같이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테슬라가 Panasonic에 요구한 것은 원가가 싸게 나올 수 있는 배터리를 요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파나소닉 경우에는 그렇게 만들려고 하면 어느 정도 시간과 검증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부분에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고요. 그래서 테슬라에서는 직접 자체 생산을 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파나소닉 배터리 기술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정리를 해서 영상을 만들 예정인데요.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나 lg화학 씨에이티엘의 배터리 기술이 많이 올라왔다고 하지만 그 Panasonic이 가지고 있는 원천 기술이라든지 일본 내의 그 배터리 인프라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상당히 큰 규모고 많은 연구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원형 배터리 기술도 Panasonic이 아니면 아직까지는 힘들다라고 하는 것이 기술자들만 알고 있는 수준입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테슬라와 파나소닉 간의 기술적인 이해가 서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좋은 품질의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 제조 공정을 만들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 서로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으로 끝난 것이 아닌가. 가령 테슬라가 맥스웰에서 양산성을 확보하지 못한다 그러면 다시 Panasonic과 손잡을 수 있는 여지는 있겠죠. 결론적으로 저의 생각으로는 맥스웰의 기술로 테슬라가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라고는 긍정적으로는 보지 않습니다. 개발 단계에서 양산으로 넘어가는 그 자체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Maxwell 기술 자체도 앞부분에 삼성 연구 사례도 있었지만 파나소닉 입장에서는 그 기술에 대해서 양산성 확보가 어렵다라고 이야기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어떻든 이 부분은 테슬라가 해결해야 될 부분이고 일 년 이내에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향후 지켜봐야 될 사항으로 보입니다. 자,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